박기래 선생님의 재판은 사실상 어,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공안 사건입니다. 이 공안 사건은 어, 지금 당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적어도 칠십오 년 전부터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 수립되면서부터 공안 사건을 만들었습니다. 그 공안 사건을 만드는 이유는 남과 북의 갈등을 조장시키고 또 남과 북의 갈등이 생기면은 결국 강대국들, 즉 미국이 무기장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끊임없이 공안 사건을 만들어서 간첩단을 조작하고 그 조작한 어, 사건을 국민들에게 홍보하고 그리고 어, 세뇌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어, 공안 사건을 만들어서 국민들을 세뇌화시키는 이런 어, 못된 장난 노름을 우리는 그치게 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고쳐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싸워야 합니다. 싸움으로 해서 이 땅에 공안 사건이 다시는 만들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박기래 선생님의 경우는 어, 아주 의기에 찬 어, 젊은 시절을 보냈습니다. 어, 분단된 음, 조국을 거부하고 하나된 조국, 통일된 조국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셨습니다. 그런 분을 잡아다가 어, 간첩단으로 엮으러 어, 공작을 한 것이 대한민국 어, 공안기관과 또 검찰입니다. 검찰은 아직도 각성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오십 년 세월이 지난 그 어, 공안 사건을 어, 다시금 무기형으로 이렇게 전환을 그대로 때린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공안은 아직도 검찰은 아직도 각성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에, 검찰이 각성을 한다는 것은 바로 그, 어, 적폐청산입니다. 적폐청산의 청산의 최고의 에, 에, 최고의 앞장서야 될 것이 바로 이 공안 사건 조작입니다. 이 공안 사건이 이 조작됨으로 해가지고 어, 적어도 어, 분단을 고착화시키고 분단을 고착화시키는 어, 그 행위야말로 이 땅에서 최고의 적폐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 박기래 선생님의 호국하는 현대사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현대사는 일그러져 있습니다. 일그러진 이 현대사를 바로 잡는 길은 바로 박기래 선생님의 재판을 바로 잡는 것입니다. 박기래 선생님의 재판을 바로 잡는 것은 바로 어, 공안 검찰이 물러가야 되고 어, 양심적인 판사가 깨끗하게 에, 무죄를 선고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당당하게 잘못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국가가 건전한 것입니다. 아, 공안 사건 조작으로 어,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분단을 고착화시키는 행위는 언젠가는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박기래 선생님의 공안 사건을 어, 무죄로 만들어야 이 땅이 양심이, 이 땅에 양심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즉 판사들의 양심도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판사들의 양심은 어, 바로 이 땅의 사법부를 살리는 길입니다. 박기래 선생의 에, 공판을 무죄로 앞당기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투쟁과 싸움이 필요합니다. 공안사건 조작하는 공안검찰 물러가라!
물러
공안검찰 물러가라! 공안검찰 물러가라!
물러가라! 무죄 선고하여 명예 회복하라! 감사합니다.